네, 안녕하세요. 파이널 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. 이제 오늘 긴 점검이 끝나고 이제 23시, 11시 이후로 이제 새로운 각성 ability가 이제 각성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이제 티더, 제가 주로 주딜러로 사용했었던 티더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티더의 주 스킬인, 주 딜 스킬인 이제 Quick Track이라 Quick Hit라는 게 있는데, 이제 기본 베이스는 이제 한 명의 적에게 4배율 물리 데미지를 입히는 겁니다. 총 히트 수는 12번이고요. 근데 이게 이제 ability 각성이 가능해졌는데, 첫 번째 각성을 하게 되면 5.6배, 4배에서 1.6배 증가했네요. 그 다음에 풀스각을 하게 되면은 또 1.6배가 늘어나서 총 7.2배 한 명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게 됩니다. 그 다음 Get Pumped라는 게 있는데, 이제 한국어로 하면은 이제 밀어붙이다라는 이제 스킬인데, 기본으로 보시면 한 명의 적에게 1.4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3턴 동안 모든 아군한테 공격력, 방어력, 정신력, 마력을 40% 증가시켜주는 active skill인데요. 이제 이거를 첫 번째 각성을 하게 되면은 데미지랑 이제 buff 퍼센테이지는 증가하지 않지만 효과 턴수가 1턴 증가하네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각성을 하게 되면 40%에서 60% 증가하게 됩니다. Buff도 buff 나쁘지 않네요. 풀스각을 하게 되면. 그 다음에 Tackle Slip이라는 게 있는데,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면 이제 태클 피하기? 약간 그런 건데, 이제 보시면 기본 베이스를 보시면은 이제 30% 확률로 물리 데미지를 피하는 건데요. 첫 번째 각성을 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마법 피해 확률이 10%라는 이제 10% 확률로 마법 피해를 피할 수 있는 옵션이 증가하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 각성을 하게 되면 10%에서 20%로 증가하고, 물리 데미지를 입었을 때 일반 공격으로 반격을 하는 확률이 추가되었습니다. 옵션이. 그 다음에 Sun Crest라는 이제 스킬이 있는데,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면 이제 태양의 인장이라는 passive skill인데, 기본적으로는 이제 공격력이 20% 증가하고 야수와 조류, 그 다음에 악마형에 대해서 이제 50% 추가 데미지를 입히는 건데요. 첫 각성을 하게 되면 20%에서 40% 공격력이 증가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추가 데미지는 똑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풀스각을 하게 되면 다 똑같은데 이제 마지막에 검을 꼈을 때 50% 공격력 50%가 증가한다고 합니다. 이제 티더의 트마템을 보면은 이제 검 계열이거든요. 플라타니티라고 해서 네, 이렇게 생긴 검인데 이제 물속성 검인데 이제 공격력은 135고요. 네, 물속성 가지고 있으면 뭐 다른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. 그냥 물속성 검이라는 건데 이제 요 녀석을 껴줬을 때 엄청나게 이제 공격력 증가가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티더가 이제 어빌리티 각성이 가능해졌는데, 과연 이 풀수각을 함으로 인해서 주 딜러로 또 사용될 수 있을지, 현재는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데 주 딜러로서는 이제 주 딜러로서 이제 역할을 다시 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티더 새로운 어빌리티 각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네, 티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